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랜만에 아크 찾아뵙습니다. 전에 했던 지역에서 어, 다시 또 주말에 들어서기 전에 집이 부서져서 그동안 이제 좀 멤버들도 다 쉬고 싶다 해서 그동안 아크를 좀 쉬었고요. 오늘은 아크를 다시 시작하는 건 아니고 어, 가볍게 탐방을 하면서 탐방기로서 아크가 좀 어떻게 변했는지 어, 오늘 비카님 그리고 시모님, 사망님 이렇게 저 포함해서 네 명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루님은 밥을 먹으러 갔기 때문에 잊지 않고요. 이따 합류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좀 외국인들 좀 등 좀 긁어주자고요. 갑시다. 어.
등짝을 보자.
어, 이 서버는 두 시간만 하고 버릴 거기 때문에 딱히 꿀잼으로 갈 거지 뭐 집 짓거나 그런 노동은 안 할 거예요. 음, 갑시다.
허, 나무가 안 캐져. 이건 저주야, 피씨.
나무가 왜 약해져?
<laughs> 몰라요.
일로 오세요.
이건 피씨 저주야.
약탈기로 갑니다 오늘. 언 귀여워 얼른아.
왕님, 배가 고픕니다.
야, 근데 우리 왜 파티원들이 안 보이냐?
예. 네?
왕님 배가 고픕니다.
저희 찔 수가 없습니다.
아, 보이네. 보여 보여 보여. 배가 고프다고?
저희를 굽어 살펴주시옵소서.
노비들 그냥 기다리고 있어봐. 집 하나 부수게.
와!
아크가 이번에 되게 많이 변했어요. 뭐 개미도 나오고, 그리고 집의 퀄리티가 진짜 좋아졌어. 어.
시작 하나 가야 것이지.
저기 전방에 돼지가 있습니다. 돼지.
어디 어디 돼지 하나 잡을까?
오늘
어, 렉 걸려.
아, 전방에 저쪽 저쪽.
돼지 어디 있어 돼지?
아, 네.
뭐 저, 저 문 뭐냐?
제 스태, 스태미나 저거 나, 나무문일걸요? 아니면 돌문?
저기 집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저에게 돌도끼 하나를 만들어주실 영웅 안, 안 계십니까?
가만히 있어봐. 템 하나 줄게요.
알겠습니다. 으!
와, 왕이 하사한 물품이다.
으!
도둑 하나 드세요.
이 은혜를 꼭 복수를
에휴,
어,
갚겠습니다.
천해가지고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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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미인가 이게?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개미다.
개미?
잠깐만. 저기 개미다. 쪼이면 안 돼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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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씨발,
개미
얘네가 잘 못 때릴
무슨 개미가
무서워.
거예요.
날라다녀.
네, 말했잖아요. 얘네가 핑이 높아가지고
와, 미쳤네? 성공이네?
얘가 멍, 멍, 멍청하긴 한데
어, 어떻게 때리지?
와.
쏘이면 골치 아파요.
어, 개미 잡았다.
이, 세스코, 세스코.
어, 뭐야, 뭐야, 뭐야.
개 같은 거 세스코 들어가, 세스코.
아,
아, 여름에도 야 모기 벌레 이런 거 미치겠는데 여기서도 이러고 있다니.
아, 쏜다.
개미여, 팝이여, 무기여, 벌이여 이게. 아,
개 같은 거야.
아파요, 아파요.
야야야 씨. 어, 존나.
못 찾겠어.
개미떼 습격이다.
야, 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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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폰 낀 다음에 이 상태로 있으니까 내 개 같은 거 내 진짜 옆에 있는 것 같아. 밍밍 날아다니는 소리 극혐이다.
어, 저 씨.
제발 나 죽.
나의 무기가 미개해서 못 잡겠다.
죽여!
내가 죽는다면 이 편지를 집에 계신 분 어머님께.
무슨 개미한테 유언을 쓰고 있어. <laughs> 씨.
아, 나 진짜 죽을 것 같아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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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이리 도망가, 도망가. 일로, 일로 빠져, 빠져, 빠져.
레벨 육십이야.
야, 야, 야.
여기 애들 상태가.
얘 레벨, 개미가 레벨 육십이라고?
레벨 육십인데?
와, 야, 빠져, 빠져, 빠져. 도망가, 도망가. 일로, 일로 빠져, 빠져. 야, 조졌다. 야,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아니, 저건 잠자리입니다.
잠자리가 있어?
잠자리도 있어?
여기 dragonfly.
와, 미치겠네. 잠자리도 성공이에요?
잠자리가 때리러 와요. <laughs> 잠시만.
아, 미치. 일로, 일로 도망가,
돼지야 막아.
아니 씨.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니
지나가거든 날 죽이고 가라 이 썩을 놈아.
빨리 와, 빨리 와. 도망가, 도망가.
디카 동무가 뒤에 있어.
<laughs> Dragon, 오 진짜 커.
도망가, 도망가. 아, 쟤네들 어디서 날아오는 거냐?
오 무서워 무서워 진짜 무서워. 숲속에 있어요. 얘네 무섭게 생겼어.
잠깐. 야, 왜 한 명이 없어?
<laughs>
비카님 어디 갔어? 비카님!
스태미나가 없습니다.
비카님! 비카님 살아서 봐야 돼!
나를 아 뛰고 싶어.
즐거웠어.
비카님!
잊지 않을게.
몇 마리 데리고 오는 거야?
어, 어, 사, 살아났다.
<laughs> 어, 미치겠네, 미치겠어.
어 보여요. 아, 잠깐만.
무슨 개미가 사람만 해.
와!
와, 미쳤네, 미쳤어. 개미의 잠자리에 무슨 공룡시대 진짜 개미가 있어?
한 놈이 팔이다.
와, 미쳤네.
나 오래 못 살 것 같아.
한 놈이 십육이고
야, 위로, 위로 와, 위로 와. 계속 와, 계속 와.
육십짜리 나눴다. 아, 다행이다.
배가 고프.
와, 무슨, 무슨 놈의 공식 서버가 개미가 육십짜리가 나오지? 이거,
하드코어 서버, 서버 같은데요.
이거 내가 볼 때는 개미가 이게, 이게 상당한 저거 같아. 그 먹이사슬 위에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닐까 생각이 들고, 이때, 이때는.
아, 그렇구나.
우선 딜로드 레벨이 팔십입니다.
뭐지?
이 서버는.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어, 어디까지 따라오는 거야 도대체?
한 판 붙죠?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싸움 못 붙이나? 일로, 일로, 일로 와. 이쪽으로 와. 트리케라톱스 쪽으로.
아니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 아니, 이쪽으로 몸을 이쪽으로 붙이라고요.
지마.
비카님. 얘, 얘랑 비비라고 몸을.
사람 살려.
비벼, 얘랑 비벼.
과연?
아 뒤통 <laughs> 개미가 뒤통수 쳤어.
아들기야.
아, 잡아, 잡아, 그냥 잡아.
아 곤충 확대.
비카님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내가 잡아줄게.
한 대 찔렀다.
왜 날아다니는 건데 잡기 너무 애매하다. 시야가 안 들어와.
아, 계속 잔상을 치는구만.
와, 이거 진짜 어떻게 잡아?
네.
이거 어떻게 잡아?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이거 뭐죠?
랩터 같이 잡네. 오케이, 랩터 같이.
아, 랩터 같이. 야, 자기한테 따라붙은 사람들이 잡아.
대신에 공격하러 올 때 한 번 살짝 뭉개줘.
사망아, 뭐하냐? 뭐해?
저, 저기 뒤에 딜로포 구, 군단이 있는데?
야, 자기한테 걸린 사람이 가만히 있고 그냥 도끼질해. 그러면 죽을 거야.
저기 전방에 딜로포 군단이 보입니다.
그럼 지 가서 박는단 말이야, 머리를. 딜로포 군단이 보인다고?
아, 아, 아.
네, 전방에 딜로포 군단이 보입니다. 군단이. 초키 여섯 명은 돼 보입니다.
상황, 상황 뒤에 있다.
아, 지금 고통받네, 고통받아.
왜 안 죽니?
씨.
어, 죽지 않을래?
야, 죽이고 있긴 있어. 아, 죽였다. 잠잘 죽였다. 잠잘 죽였어. 야, 걸린 사람이, 걸린 사람이 가만히 있어서 칼질이랑 저기 창질에 도끼랑 그냥 그러면 죽어. 어.
<laughs> 나 이서 파밍도 안 돼.
아니, 가만히 좀 있어봐. 아, 아.
그렇지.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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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사망아, 창 없어? 창 줄게.
아, 창도 없고 뭐하냐. 됐어, 됐어, 됐어.
창 두 개 줄게. 사망아.
아, 진짜 힘들어가지고 이거 약탈할 수 있겠나. 너무, 너무 막강해.
악몽이었어.
얘 왜 살아있어, 얘는?
죽었는데 얘가.
내가 죽인 거네? 아닌가?
아, 이게 창, 땅, 땅, 창으로 땅 찌르지 마세요. 내구도 바뀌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원래 오피셜 서버에서는 혼자서 그 도끼로 트리케라톱스 잡을 수 있는데, 근데 이 서버 <laughs>
이거 안 없어진다, 시체가. 일로 오세요. 음. 이쪽으로 오세요.
죽이면 뭐 주나요?
얘네 아무것도 안 줘요.
아,
이쪽으로 와, 얘들아. 이쪽으로 와. 여기 보니까 집 있었거든? 얼마나 또 집 퀄리티가 바뀌었는지 한번 보자고.
반,
잠깐만.
집 저기 뒤에 있는데.
아, 여기 있는데?
네. 저 죽을 것 같아요.
일로 오세요.
이 편지를 고-, <laughs> 배고파서 죽을 것 같아요.
일로 와요, 일로.
배고파서 내가 밥 줄게.
이 편지를 고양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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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어? 나도 밥.
어머님께.
체력이 다네. 가만있어봐. 내가, 내가 바닥에다 밥 떨어뜨려 줄게.
몇 개야?
난 죽고 싶지 않아.
아, 예전처럼 안 나눠지냐 왜? 안 나눠진다. 드세요. 나도 체력이 만만치 않네.
아,
어?
어? 피카님 죽었어. <laughs> 피카님 알아서 오시고요. 나머지들 다 일로 오세요. 나머지 분들, 야, 나머지 분들 풀 뜯어먹어.
아니, 아사라니.
풀 한번, 풀 한번 수확해.
어, 나 집안에서 리스폰했는데? 뭐지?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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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집안에 리스폰이 됐다고요?
누가 사람들 못 나가게 이거 막 리스폰 되면 못 나가게 막아놓은 것 같은데.
정말. 아, 뿔뿔이다.
뭐지? 아, 뿔뿔이 스킬까지.
마문형.
어, 오!
<laughs> 저에게로 오세요.
와우.
나에게로 와.
야, 급한 대로 이 집에 들어가서 숨어야겠다.
어.
근데,
레알 개 같은 거 진짜 혹한기네.
근데 여기 오피셜 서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집 좀 들어갈게요. 어?
이게 오피셜 서버라
어, 잠깐만, 근데 이 집 털렸나 본데?
애들 좀 멍청할 거예요.
어, 렉 걸려.
어.
목말라 죽겠다. 목말라 죽겠네.
어, 그러네. 물도 없다. 아.
이제 가면 언제 오나.
야, 나 밑으로 내려와. 어!
앞, 앞에 랩터 있고 사람 있네?
나에게로 와. 어디 계시죠? 제가 마중 나가드릴게요.
나 낙사했어.
아까 거기로. 오케이.
<laughs>
마무리 시체 어딨지? 고기 뜯어 먹어야 되는데.
사우스 투에서 태어날게. 아, 무슨 그 정도의 낙사를 하지? 예전엔 안 저랬던 것 같은데.
아니요, 아크가 낙사에 좀 민감했어요.
아, 잠자리 미치겠네.
지금 산 사람 사망이하고 살았어? 시몬이는?
어, 살아있는데.
한번 죽으신 게 어때요? 그냥 이왕 그런 거.
아니, 둘 다 체력 괜찮아? 아니, 뭐 굳이 죽을 필요는 없고.
<laughs> 저 문제는 저, 저 이 서버 나무, 나무하고 돌이 아예 안 켜져요.
어. 그래?
저 장애인 됐어요.
그럼 비카님만 템 주는 걸로 가고.
네.
어. 비카님, 장애인 드립은 하지 마.
네. 알겠습니다.
어. 안 좋은 거야 진짜로.
아, 네.
알았어?
예.
아까 거기로 와?
그런 거에 웃고 떠들고 비유하고 이런 거 아니야.
예.
그러, 그러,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이게 뭐, 어? 다 같은 그런 거야. 같은 사람이야. 그런, 그런 걸로 비유하고 놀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예.
알겠죠? 음. 그, 아까 그럼 거기로 다시 모입시다.
아, 앞에 뿔뿔이!
아, 나 뿔뿔이 있어서 안 되겠구나.
어, 브리톤하고 싸운다. 많이 싸워라.
지, 여기 뭐 진짜, 야, 여기 말고 우리 다른 데서 모여도 되겠다. 야, 그냥 여기서 모이지, 모이지 말자. 그냥 여기는 너무 많고, 일단 그러면 해수 쪽으로 나와봐.
음.
바닷물 쪽으로.
<laughs> 마무리는 저 옆에 있어요.
네네네. 이쪽으로 나옵시다.
이게 원래 사, 사우스 쪽이 원래 좀 하드코어긴 했어요.
사망아 어딨냐?
근데 여기가 저희가 그때 셌으니까.
아니, 근데 개미 때문에 이렇게 진짜 될 거라고는.
사망아 나 지금 집, 집 있는데 위로 올라왔거든? 같이 가자. 어딨냐?
<laughs> 개미.
집, 집 있는데 말고 이쪽으로 나올래? 강가 쪽으로 나올래?
아니면 저 하얀색 airdrop으로 보일까요? 앞에 보이는데.
잠깐만, 사망이 그쪽에 있다고?
시몬아, 너네 어디 있어?
응? 아까 거기.
거기서 나와 그냥.
잠깐만, 나 비카님 고기 좀 만들고.
어?
아, 저 잔인한 인간.
안 돼.
블랙베리가 왜 이렇게 많으셔?
아, 그 누가 농사 짓길래 땜 쳐가지고 왔어요.
참 잘했다. 그 사이에 또 언제 또 그걸 털어먹었대.
<laughs> 제가 잘했죠? 네.
이게 사망아 집 앞에 있다 나.
잘했어, 잘했어.
아, 저 앞에 흰색 airdrop에 뭐가 나올까?
지금 우리 근데 흰색 airdrop 먹을 레벨이 안 되잖아요.
흰색은 일 렙이에요.
아 진짜?
네. 초록색이
가면은 이제 초과집 이런 거 나온다 이제.
아.
사망이 없는데? 집에?
어, 극혐.
사망이 없다고?
어?
흰색 airdrop으로 가고 있다는데?
흰색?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로 옆.
어, 밤이 되고 있다. 간발을 켜야겠다.
그러면 흰색 airdrop으로 모여 가서. 우리도 갑시다 비카님. 저기 저쪽으로.
뚜뚜뚜뚜. 하나 남겨도 아, 사라지지 말게.
야, 확실히 아크하니까 하이라이트는 많이 나오네.
<laughs>
무슨 개미 개미가 그렇게 자주 오냐.
뭐야? 아, 개미 육십사 점 또 뭐야? 아,
거기 개미 있어 또?
아, 뭐지? 초초초초초초 하고 뭐가 더러운 소리 나는 개미가.
미쳤네 미쳤어.
타겟팅 그래도 안 끌렸다.
지금 해, 지금 흰색 airdrop으로 가고 있는 건가요?
야, 근데 개미는 서식지가 어떻게 되는, 그냥 뭐 all ground야?
숲속이던데, 그러니까 강 쪽에는 별로 안 나오는 것 같고 제가 저번에 해봤는데, 그러니까 숲속 쪽에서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흰색 airdrop 가는 건 우리 주, 자살행위잖아 그러면.
그냥 그런 거 잠,
일단
우리 약탈, 약탈해야
잠시만.
오긴 왔어.
내가 딱 하고 있어.
흰색 airdrop으로 오세요.
언덕 아래에 있어.
나 지금 왔거든?
나도 삼 초 후 도착.
이거 없애진 않을게. 이거 없애면 빛이 없으면 못 찾아오니까.
도착! 오케이, 마문형 있다.
여기 있네. 사망이 있고.
까꾸!
시몬아, 템 좀 있어?
어떤 템?
창이나 뭐 이런 거. 뭔 소리야 이거?
어? 음, 음.
비카님이 뭐 있나 보네? 와, 다 주워줬네? Thank you.
나머지는 좀 안 들고 온 게 많은데. 도끼랑 이 정도랑
뭐 적당히만 줘. 너 쓸 거 써. 왜냐면 어차피 또 죽을 거야 우리.
응. 플랫 다 주고.
무슨 기계음 이상한 소리가 나.
나도 뭔가 삐글삐글 소리 나는데 내 소린가?
이 비카님 소린가? 아니, 게임 소린가?
나한테도 들렸거든.
일로 와.
방금도.
이거 비카님 소리 같지?
마이크 뽑아볼게.
아니 아니 비카님 소리야.
아니야, 그때가 문제가 아니야.
아, 내 비카님 전화 끊었어.
아, 마문이야, 움직여.
왜 왜 왜 왜 왜?
사십짜리야 얘. 아,
어? 어, 개미 역습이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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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야, 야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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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사십짜리 하나에
다른 데로 가, 다른 데로 가.
이십이 하나.
야, 그냥 나 따라와, 나 따라와 그냥. 아, 나 따라와, 나 따라와. 일로 와, 이쪽으로 와.
이게 설마가 반대 아니니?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라고. 거기 가면 숲이니까 이게 강가로 가게. 해변가 쪽으로 가게.
맞아, 물 들어오면은 혹시 몰라.
일로 내려오세요.
어, 거미 하향 좀.
내려왔지?
가는 중, 가는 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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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건 뭐냐? 누가 만들어놨어? 팽다우? 중국인인가?
유적지요?
어, 그런 것 같아. 피카님 잠깐 어디 간대요. 잠깐 자리 비워야 된대. 게임하다가 자리 좀 비우지 마. 밥 먹는 거 아니면. 그럴, 그럴 거면 아예 하지를 마. 처음부터.
급한 대상.
어. 어? 게이드? 이거 우리 거니?
아니, 설치된 걸 내가 부셨어.
그래, 이런 건 빌리자. 어. 이런 건 솔까 빌려야 돼, 그치? 근데 안에 아무것도 없네? 고기랑 이런 것도 없고. 뭐하러 불을 붙였어?
플랜트가 안 나와. 아, 겸.
뭐하러 불을 붙였어, 이거?
아니, 추울까봐.
그러면서 나무 좀 캐야겠다.
아, 나 고기 있다.
고기 익혀 먹어. 있는 거 있으면.
나무 없다. 어, 나 아사할 뻔했네. 오, 템이 안 떠. 됐다, 됐다, 됐다.
곡괭이를 만들어야 돼, 곡괭이를.
어, 죽겠네, 굶어서.
아, 진짜 뭐 나무가 곡괭이가 나오는 거야, 안 나오는 거야? 아니, 이거 지푸라기 나오는 거야, 안 나오는 거야?
지푸라기 몇 개 필요한데? 파이버 말하는 거냐?
지금 아니 근데 괜찮아. 하다 보면 나올 것 같아.
그치.
나왔다. 오케이.
이게 랜덤하게 뜨게 패치됐나?
뒤졌다. 이제 이걸로 개 많이 캔다.
어! 야, 개미 소리 나!
왜, 왜, 왜?
어, 도망쳐! 야, 도망쳐, 도망쳐!
안돼, 나 고기 가져가야 돼.
어, 미친. 여기서 하필 개미가 나오지? 개미 소리 안 난다. 아니, 개미, 개미 없다. 어, 저기 있다. 아, 왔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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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개미 소리 지리고요.
이거 레벨 몇이야?
레벨 사십짜리 왔네요.
사십짜리. 괜찮아, 죽일 수 있어. 걸린 사람이 앞에만 때려.
누가 올렸어?
사망이 걸렸네, 사망이가.
나 불이나 지펴줘야겠다.
내가 걸렸던 것 같은데 왜 얘한테 붙었지? 죽였네, 죽였어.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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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만히 잡으면 금방 잡네. 어.
저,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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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망아. 아무것도 안 준대. 사망님, 내구도 아낍시다. 어?
우리 일로, 일로 계속 가고 그 창 좀 많이 만들어. 각자 창 세 개씩 이상 만들어. 지금 만들어. 지금 바로 재료 여기서 다 만드세요.
오케이, 나 현재 세 개.
어. 그러면서 이렇게 열매도 좀 먹고. <laughs> 그렇지. 저렇게 열, 열매 엄청 먹어버려. 그래서 우리 집 하나 치러 가자.
오케이.
어, 우리 뭐 전사할 가능성이 있겠지만 혹한기 특집 한번 갑시다. 횃불을 어떻게 던지죠? 아, 이렇게, 아, 이렇게 횃불 던질 수 있네.
횃불 던진다고? 아, 미친?
근데 횃불이, 아니 횃불 왜 네가 먹어? 이런?
아, 나 하옵이라서 횃불 던지면 안 보여. 그게.
<laughs> 어, 잠깐만, 횃불 던지고 그 다음에
지금 던지 건가?
여보세요. 횃불 좀 그만 좀 쳐드세요. 내가 몇 개째 만드는지 세 개째 만들고 있잖아.
아, 안 먹었어.
아니 아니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사망이.
그래서 이거는 계속 만들어 놔야겠다. 자, 이거 뭐 다, 다 준비됐어요? 다 준비됐어? 준비됐으면 한번 갑시다. 음.
어, 라이.
여기 한번 뛰어보자.
세 명이서 횃불 두고 뛰자. 좀 있어 보이게.
사망이 수영하는데?
사망이 어디가? 이쪽으로 이
여기서 물 위에서 이 키 눌러도 물 먹을 수 있어. 해지됐어.
오케이. 갑시다. 자, 집이 또 그렇게 또 얼마나 또 근사한 집들이 있는지 찾아보자고.
어디 보자. 와, 근사한 벽이다.
퀄리티가 되게 많이 좋아졌던데 집이. 나 솔직히 여기 요즘 아크 패치되는 거 보고 너무 진짜 아쉬운 것 중에 하나가 우리 옛날 집은 얼마나 더 퀄리티 좋아졌을까. 그러니까 재료가 디자인이 완전 바뀌었거든요. 그게 좀 아쉽더라.
그러게, 아.
아, 죄송합니다.
예, 오셨어요 피카님?
네, 아.
네, 이쪽 오실 수 있으려나?
여기 어딘지는 알아요?
아니요? <laughs> 말.
여기, 여기 나도 솔직히 어딘지 지금 모르거든요.
Oh my god.
그럼 아까 거기로 가야 된다는 건데?
아니,
혹시 모르니까 여, 여기다가.
그냥 아까 다시 거기로 가자. 아까 다시 거기로 가.
아니, 뭔지 알겠는데 전.
어. 어딘지 알겠어요?
옛날 제가 집 지고 해, 사.